아, 이거 사전에 준비를 안 해가지고 오늘도 그냥 생으로 하게 됐네. 어쨌든 저번 편에 이어서 코인 공략을 해드릴 거예요. 자, 바로 공략 들어갑니다. 자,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렇게 공점이 많이 나와요. 그냥 막 눌러도 지나가지니까 그냥 막 누르시면 되시고, 이 맵 코인 같은 경우에는 되게 비행기 구간에 상당히 어려운 코인이 하나 있어가지고 첫 번째 코인은 이 UFO 구간에서 나오거든요. 저거 그냥 컨트롤로 먹어주시면 됩니다. 라고 하기엔 조금 설명이 부족한 것 같아서 다시 할게요. 여기 있다가 하나 둘 하나, 가만히 있다가 하나 둘 하나 둘 누르시면 됩니다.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누르시면 첫 번째 코인을 쉽게 먹을 수 있어요. 여기 낚시 조심하시고, 자, 여기 낚시 조심하시고, 두 번째 코인이 비행기 구간에서 나오는데 상당히 어려운 컨트롤 요구해요. 일자비행이거든요. 여기서 밑으로 가서 일자비행 하시면 됩니다. 이제 별로 안 어렵네요. 제가 하니까. 여기 UFO 구간 조심하시고, 세 번째 코인이 아씨 어디 있었지? 바로 여기입니다. 아니네요. 여기서 바로 점프! 안 죽었죠? 오, 저기서 자, 공점 2개 누르고 바로 점프하시면은 코인을 쉽게 먹을 수 있어요, 님들. 네, 방금은 좀 뭔가 이상하게. 자, 13단계 일렉트롬의 어드벤처 바로 공략 갑니다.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코인이 되게 빨리 나와요. 바로 여기서 점프 두 번 누르고 꾹 누르고 계시면은 안되고 공점을 한번 눌러줘야 되겠죠? 네, 매 순간 집중해야 된다는 게임. 이렇게 먹어주시면 돼요. 두 번째 코인도 되게 빨리 나와요. 이 비행기 구간 그냥 이 밑에서 일자 비행 해주시면 됩니다. 참 쉽죠? 이제 세 번째 코인 나오려면 좀 멀었으니까 편하게 가시면 됩니다. 라라라라라라.
UFO. 근데 세 번째 코인 어딨지? 여기 있나? 아닌데? 잠깐만. 아! 볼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. 뒤지는 줄 알았잖아. 볼 구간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아주 편하게 가시면 됩니다. 뭔가 비주얼은 여기서 나올 것 같이 생겼지만 절대 여기서 안 나와요. 자, 여기서 나옵니다. 한번 해주시고 밑으로 가주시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코인을 먹을 수 있다는 점. 그리고 가뿐하게 클리어. 그 다음에 클탭이네. 갑니다. 강의 갑니다. 자, 클럽스텝 같은 경우에는 얘도 첫 번째 코인 되게 빨리 나옵니다. 여기 가다가 여기서 점프 뛰시고 두 번째 거 공점 눌러주시면은 그냥 저거는 두 번째 공점을 누르고 가는 루트가 더 쉽기 때문에 아마 첫 번째 코인은 그냥 거의 필수로 먹고 가는 그런 코인이라 위에 있다가 아래로 내려가고 꾹 누르다가 떼고 꾹 누르시고 떼고, 그래서 꾹 누르시고 떼고 꾹 누르시고 그냥 외우세요. 쉽게 지나가고 싶으시면. 사실 클럽스텝은 여기까지는 뭐 별거 없어요. 자, 두 번째 코인 그냥 이쪽 사이로 가면 되죠. 아니구나. 아니네요. 저기 코인 루트 아니었네. <laughs> 그냥 원래 가는 루트네. 두 번째 코인 여기, 여기, 이 다음에 나옵니다. 자, 여기로 간 다음에 이 위쪽으로 빠지시면은, 그리고 마지막 거 쇽쇽 쇼쇼쇼쇼쇼. 두 번째 공점, 두 번째 코인 하나 둘 셋 이렇게 먹어주시면 돼요. 자, 막코인은 이제 마지막 비행기 구간이 있으니까 여기는 집중해서 잘 넘어가도록 합시다. 두 번 눌러주고 비행기 중력 반전, 중력 반전, 비행기 잘 지나가시고 마지막 비행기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! <laughs> 마지막 코인 상당히 빠른 타이밍에 나와요. 톡 하고 내려가시면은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.
공략 갑니다.
자, 처음으로 배속이 등장하는 맵이죠. 자, 페이크 같은 거 조심해 주시고, 사실상 진짜 진지하게 말씀드리는 건데 저는 공식 맵 중에 이 맵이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. 난 이게 왜 데몬 아닌지 모르겠어. 자, 이 맵 첫 번째 코인은 UFO 구간 여기 있습니다. 자, 여기 가다가 위쪽으로 쏙 빠져주시면 첫 번째 코인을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맵 두 번째 코인 어딘지 기억이 안 나요. 큰일 났네. 이거 어떡하지? 여기서 촛촛! 아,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 아, 기억났어. 자, 세배속 비행기. 마지막 코인 어딨지? 여기 비행기 구간 좀 너프해주면 안 되나? 너무 어려운데. 자, 여기 나옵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. 한번 누르시고 이렇게 가시면 돼요. 제가 당황해서 설명을 못 드렸네? 자, 이렇게. 다음 맵은 헥사곤 포스예요. 이 맵 같은 경우에는 그닥 어려운 맵이 아니기 때문에 원코에 all coin을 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코인 좀 있으면 나옵니다. 첫 번째 코인 이제 볼파트에서 나오는데 여기서 그냥 무시하시고 노란 발판 무시하시고 그냥 가시면 돼요. 코인 먹으러. 참 쉽죠? 딴딴 따란 따란 딴 딴. 듀얼 파트 헷갈리지 마시고 잘 넘어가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듀얼 파트 조심. 비대칭 듀얼. 딴딴 딴딴 딴딴. 자, 그 다음 이 비행기 파트에서 코인 나옵니다. 이 밑으로 가시면은 코인이 싹 나오죠? 깔끔하게 먹어주시면 됩니다. 점프해야 되는구나, 여기! 이건 누르면 안 되고 이건 눌러주셔야 돼요. 그리고 이건 안 누르셔도 됩니다. 자, 비행기 듀얼 넘어가신 다음에 마지막 코인 이 비행기 사이로 쏙 들어가시면은 마지막 코인 드실 수 있습니다.
깔끔하죠? Blast Processing. 자, 이 맵은 웨이브가 이제 처음으로 등장하는 맵이죠. 이 맵은 상당히 쉽기 때문에 원코에 코인 공략을 마칠 수 있어요. 자, 웨이브 잘 지나가 주시고, 어차피 저 흰색 다도 안 죽습니다. 첫 번째 코인이 어디서 등장하냐면 일단 여긴 아닌가 봐요. 자, 이 비행기, 아, 비행기가 아니라 웨이브, 듀얼 웨이브에서 등장하는데 첫 번째 코인이 약간 초보자분들은 먹기 어려울 거예요. 여기서 이 가운데 사이로 쏙 들어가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약간 어려울 수 있어요. 초보자분들한테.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될 겁니다. 두 번째 코인은 이 밑으로 가다가 이 사이로 쏙 들어가시면 됩니다. 정말 쉽죠? 세 번째 코인은 비행기 파트에서 나오나? 네, 이 비행기 파트에서 이 밑으로 가시다 보면은 코인이 이렇게 있죠? 이런 all 코인이에요. 이제 깨시기만 하면 됩니다. 정말 쉽죠? 여기 페이크 조심하시고 이러면 클리어. 자, 그 다음은 발가락이에요. 자, 이 맵 같은 경우에는 데몬이기 때문에 네, 코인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. 이 처음 비행기 구간이 나오는데 그냥 가시다가 밑으로 쏙 빠지시면 됩니다. 방금 렉 걸려서 죽은 거예요. 다시 한번 이렇게 가시다가 밑으로 쏙 빠지시면 아주 편하게 첫 번째 코인을 먹을 수 있죠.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자, 페이크 다 무시해 주시고, 자, 두 번째 코인은 이 웨이브 파트에서 보실 수 있어요. 아, 조금 기다리셔야 되네. 여기 볼미로 파트를 지나가시고 그 다음에 이 웨이브 파트 중간에 이렇게 가운데 쏙 들어가시면은 코인을 드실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Theory of Everything 2에서 가장 어려운 구간이에요. 여기만 넘어가시면 깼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넘어갔죠? 자, 이거 공점 2개 누르시고 올라가셔서 코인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웨이브 파트 잘 지나가시면은 Theory of Everything 2는 그냥 쉽게 끝! 자, 바로 공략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맵은 코인이 극혐이라기보다는 중간에 나온 암기 파트가 싹 극혐인 맵이죠. 사실상 이 맵은 코인 강의를 해드려야 될 게 아니라 암기 파트 강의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 코인은 그냥 공점 무시하시고 꾹 누르시면 먹을 수 있습니다. 말하다가 강의하는 걸 까먹었네. 자, 여기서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점프, 점프, 점프. 당황하지 마시고 잘만 암기해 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두 번째 코인이 여기에서 나옵니다. 자, 여기 두 번째 발판에서 점프하시고 이렇게 길게 점프하시면은 두 번째 코인도 가뿐하게 먹을 수 있죠. 자, 대망의 그 파트가 다가옵니다. 암기 파트. 기다리세요. 공점 누르시고, 여기서 점프 한번 누른 다음에 다시 한번 점프 누르시고, 기다렸다가 공점 누르시고, 점프, 점프, 기다리시고, 공점 누르시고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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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으아, 모르겠어, 나도, 씨! 자, 여기는 초록색을 먹어주면은 길이 열리죠. 이렇게. 자, 마지막 코인 이 밑으로 가시면 됩니다. 정말 쉽죠? 이렇게 하시면은, 네. 이거 맵 이름이 뭐였죠? Deadlock이네, 벌써. 벌써 deadlock이네. Deadlock 정도는 뭐 1호템에 올코 해버려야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, 세 대, 네 대.
되는 부분 아닌가요? 그냥 이런 웨이브도 여유롭게 지나가지고. 아, 사실상 공식 맵 중에서 deadlock이 제일 쉽죠. 네. 그냥 웨이브도, 뭐야 이게 웨이브야? 어? 이게 웨이브라고? 여기서 이렇게 열쇠 먹는 거 중요합니다. 저 비행기에서, 저 열쇠를 먹어야 첫 번째 코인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.
자, 여기 볼파트 아주 쉽게 지나가 줍니다. 여기 따로 암기할 것도 없어요. 근데 자, 첫 번째 코인을 먹으면 저렇게 저 코인 루트가 열리기 때문에 첫 번째 코인을 먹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열쇠를 먹으면, 자, 두 번째 코인 그냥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. 근데 두 번째 코인 저렇게 안 먹어도 그냥 저 초록색 공점을 좀 늦게 누르면 먹어지기도 하는데 그거는 좀 심화 과정이니까 패스. 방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먹었냐면 점프 점프 다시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죽었습니다. 자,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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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. 마지막 코인은. 아, 너무 쉽다 진짜 데드락. 아, 너무 쉽다. 이렇게 간편하게 가뿐하게 데드락 정도 이렇게 가뿐하게 깨줘야죠. 이거 보세요 님들아, 1템밖에 안 들었죠? 자, <laughs> 핑거대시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쉬운 맵이기 때문에 이 정도 맵 all 코인은 그냥 1코에 하죠. 이건 솔직히 1코에 못하면은 진짜 제가 아닙니다. 네, 이거 딴 사람이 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해요. 자, 첫 번째 코인은 이 거미 구간 토돗! 네, 연속 두 번 클릭으로 자, 먹고 빼시면 됩니다. 네, 치고 빠지기. 자, 두 번째 코인 쪽 비행기 구간 위에서 일자 비행을 치시면은 아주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정말 쉽죠? 자, 이제 세 번째 코인 바로 와, 뒤지는 줄 알았네. 세 번째 코인입니다. 바로 세 번째 코인. 이 웨이브 구간에서 이 코인들 다 먹어주셔야 돼요. 10개. 10개 코인들 다 먹어주시면은 바로 앞에 이렇게 코인이 생기죠. 자, 이러면 all coin 한 겁니다. 이 깨시면 돼요. 그냥 이렇게 지나가지고 자, 이렇게 1트 만에 코인 공략 마무리.